네, 차트로만입니다. 오브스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브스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점 한번 깼었죠. 그 다음에 매매를 한 번, 두 번 먹었습니다. 거의 세 번 먹었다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전체 차트에서 허리쯤이에요. 개별적인 차트는 네, 그렇습니다. 허리를 깼죠. 그러면은 이걸 약간 시장 대비 약간 무너졌던 겁니다. 그리고 저점 대비 고점 대비 허리가 여기입니다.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네 시간 차트입니다. 네. 어, 네 시간 차트를 보시면은 아마 이랬을 겁니다. 여기에서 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아마 손절 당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떨어졌죠. 근데 여기서 떨어졌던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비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떨어져서 떨어진 겁니다. 그렇죠? 이게 떨어져서. 만약에 여기서 지켜줬다면은 어, 괜찮았었을 겁니다. 근데 여기서는 어떤 상황이죠? 또 여기 닿았죠. 그리고 여기서 지지해주고 있습니다. 만약에 비트가 여기서 떨어진다면은 영향 받겠죠. 그렇죠? 물론 영향을 받지 않는 코인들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떨어질 적에 어떤 과정에서 떨어진지 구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역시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이탈한다면 손절해야죠. 다시 어디선가 다시 사야죠. 네, 그렇죠? 어디선가 다시 사야죠. 하지만 저는 역시 여기서 크게 먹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죠? 크게 먹었기 때문에 음, 뭐 이거 말고 다른 거 먹었습니다. 하지만은 뭐 이런 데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렇죠? 현재 상황에서는 우리가 처음에 바라봤을 적에 확률상 보더라도 고점과 저점 대비 중심에서 한 세 가닥의 확률적인 자리가 나옵니다. 거기가 여기 또는 네 또는 막 이런 데 또는 아니면 이런 데, 그렇죠? 그런다 보니까 이 중간까지 내려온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는 원래는 어, 비트가 무너지지 않았다면은 여기서 좀 좋은 모습이 나왔을 것 같은데, 네, 그래서 이탈했습니다. 현재 사, 현재 상황에서 비트가 여길 깨고 들어간다면은 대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